오늘은 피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Let's go. Go. 상자 안에는 먼저 숟가락,
상자 안에 있어요. 준비물은요.
김치물은요, 숟가락도 들어있고요. 치즈 2개, 파프리카 하나, 둘, 셋, 넷, 넷 파프리카 그리고 베이컨. 이게 뭐지? 후라이팬이 또 들어있고요. 피자, 파프리카,
피자빵이랑 그리고 토마토 소스가 필요해요.
토마토 소스가 필요합니다.
만들어 볼까요?
네! 밀가루도 만들었고, 잼도 만들었고 그랬는데 이거 똑같네.
응, 맞아요. 그럼 또띠아 한 장을 후라이팬 위에 올려주세요.
네. 네, 뚜띠 한 장이요. 뚜띠 한 장, 그래.
그 다음에 여기 토마토 소스 있죠?
네. 네.
그거를 또띠아 위에 올려주세요.
네. 아니요?
네, 많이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잘 펴주세요.
잘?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네, 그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잠깐만요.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펴주세요.
내가
그럼 더 많이 소스를 올려야겠어요. 네, 잘하고 있어요.
너?
네, 또요.
또 해줄까요?
소스를 더 해주세요.
많이?
네, 넓게 넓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제 베이컨이랑 야채들 올려주는데 저희는 그냥 베이컨이랑 파프리카만 준비했어요. 다른 친구들은 양파나 아무거나 다 넣어도 돼요. 자, 이제 올려주세요.
오!
오, 그렇게 해서 막 더 올려주세요.
많이 넣어줄까요?
네, 그렇게 올려주고요. 원래 다른 때는 막 옥수수나 올리브 이런 것도 올려도 되는데 저희는 이제 집에 있는 걸로만 할게요.
네. 네.
골고루 올려주세요.
골고루. 파프리카 싫어해요.
파프리카? 근데 이렇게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되게 맛있어요.
네, 조금 조금 잘라가지고 또 올려주세요. 저번에 해봤죠?
이렇게 미키마우스 어때요?
응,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해서 올려주세요.
꾹꾹꾹. 저번에 미키마우스는 엄청 크게 했는데 반 잘라버렸어요.
그랬어요?
엄마가 와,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는 이 모짜렐라 치즈를 넣을 거예요.
네.
네, 넓게 넓게 부어주세요.
이렇게
우와, 넓게 넓게.
네, 이걸